소리통통의 하루. 땡땡 노조에서 이동형 음향장비를 구입하였습니다. 야외에서 사용할 음향장비를 튼튼한 이동형 rack 장비에 조립하였습니다. rack 상단에 오디오 믹서를 장착하고 무선 마이크 이 채널 제품 두 개를 rack에 설치하였습니다. 직접 납품을 하면서 야외에서 스피커를 연결하고 사용법을 설명하였습니다. 블루투스 연결도 가능해서 무선으로 음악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. 현장에서 직접 사용해보고 연결 방법을 알려주었기 때문에 구입하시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
나오네. 내 거 연결됐어.
나를 잊어버렸나.
그러니까 선택을 처음에 할 때.
그리움만 남겨놓고 나를 잊었나.
두 개가 동시에 나오는 거?
벌써 나를 잊어버렸나.
스피커는 powered 스피커 네 개를 구입하였습니다. 맥키 트래시 이일이 스피커는 천삼백 와트 출력으로 야외에서 사용하시면 매우 큰 소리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십이 인치 맥키 powered 스피커는 무게가 가볍고 출력이 커서 야외에서 사-, 행사용으로 사용하기 적당한 제품입니다. 야외에서 설치하고 철거하는 과정에서 스피커가 무거우면 힘이 들기 때문에 맥키 트래시 이일이 스피커처럼 가벼우면서 출력이 좋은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야외에서 이동형으로 사용하는 음향기기이기 때문에 보관을 할 수 있는 스피커 가방과 스탠드 가방을 함께 구입하였습니다. 이동할 때도 편리하고 음향장비가 손상이 되지 않도록 이동과 보관이 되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.